이천일 년 십일월 칠일 오후 다섯 시, 십팔 년 전 나는 이 시간에 울고 있었다. 왜냐하면 수능을 망쳤다. 모의고사에서 삼백이십 점이었던 점수가 이백삼십 점이 됐다. 말 그대로 시원하게 말아먹었다. 십이 년 학교 다닌 것이 물거품이 된 것 같았다. 그렇게 시험을 망한 나는 이제 어떻게 할 것인가? 그날 밤 나는 정말 많은 생각을 했다. 첫 번째는 수능을 망친 김에 인생도 끝낸다는 것이다. 정말 울컥한 마음으로는 그러고 싶었다. 생을 마감하는 뉴스 기사를 보면서 욕했는데 내가 이런 생각을 하다니. 하지만 난 그럴 용기가 없다. 일 번은 패스. 두 번째, 신에게는 아직 내년이 남아있사옵니다. 재수를 한다. 울면서 할아버지께 재수하겠다고 했다. 고모가 예전에 재수했는데 거기서 거기였다며 재수는 하는 거나 하지 않는 거나 똑같다고 했다. 부모님도 아니고 조부모님께 더 이상 민폐를 끼칠 수는 없다. 그래서 재수도 패스. 세 번째는 시험 점수에 맞게 갈 수 있는 대학교를 가는 것이다. 어쩔 수 없이 그렇게 원서를 넣었다. 합격이 아닌 후보 삼십일 번이었다. 한 달이 지나서야 합격 소식을 겨우 들을 수 있었다. 나는 그렇게 삼 번을 선택했다. 대학교를 다니던 중 갑자기 이런 생각이 들었다. 이왕 수능 망친 김에 내 인생에서 진짜 하고 싶은 일을 한번 찾아볼까? 문제를 더 읽어갔더니 사 번이 있었다. 망친 김에 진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찾는다. 그래서 하고 싶었던 가수에 도전했다. 가요제도 나가고 방송도 나가고
자꾸 숨이 막혀 다시 돌아가고 싶어.
상도 탔지만 가수는 거기까지. 노래를 잘해서 상 받은 것이 아니고 웃겨서 상 받은 것이다. 근데 한 걸음 나가보니 한 걸음 이상의 시야가 보였다. 무대에서 진행하는 진행자가 보였고 나는 엠씨가 되기로 마음먹었다. 큰 무대의 기회는 없었다. 그래서 돌잔치부터 시작했다. 그렇게 경험을 쌓고 큰 무대도 올라서 진행도 해봤다. 다시 또 한 걸음을 내딛었더니 그 몇 배 이상의 시야가 보였다. 이번에는 강사에 도전했다. 정말 신기한 것은 사람들은 내 강의를 재밌고 좋아했다. 나는 그렇게 십 년 동안 하고 싶은 일을 찾아 도전했고 내 천직을 찾을 수 있었다. 그래서 삼 번에서 사 번으로 수정했다.
그리고 진짜 답을 잘 선택한 것 같다. 당시 나는 수능이 인생의 전부라고 생각했다. 아니다. 나는 수능을 망친 것이지 내 인생을 망친 것이 아니다. 수능은 인생 전부가 아니라 수능은 인생의 과정 중 하나일 뿐이다. 지금까지 학교라는 인생 일막이었다면 지금부터는 청춘이라는 진짜 인생의 이막이 시작된다. 수험생들 공부하신다고 수고하셨고요. 그리고 앞으로 여러분들이 하고 싶은 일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